살롬! 잘살롬. 자, 여러분 유에프오 궁금하시죠? 이 유에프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주제는 상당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구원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선 유에프오를 말하기에 앞서서 성경 구절 한 곳을 볼 필요가 있어요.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령께서 환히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과 악마의 교훈을 따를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는데 악마에게 속아서 떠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오늘날 귀신들이 귀신같이 우리를 속입니다. 귀신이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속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니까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귀신에게 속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속지 않을지 몰라도 귀신에게는 속을 수밖에 없어요. 머리가 좋은 사람일수록 더 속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판단을 믿거든요. 사실을 종합해서 결론을 도출하고 논리에 의해 믿음을 가집니다. 어쩌면 귀신들 입장에서는 아주 속이기 쉬운 사람들이에요. 생각해보세요. 타락 전에 인간이 아마 지금보다 훨씬 똑똑했을 텐데 그들을 속이잖아요. 이 말씀에서 믿음에서 떠난다고 하는 걸 보니까 신앙이 있는 사람들이 무언가에 속아서 신앙을 버린다는 거예요. 도대체 마귀가 뭘로 사람들을 속이는 걸까요? 이게요, 뭔가 다른 믿음을 심어줘서 기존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 겁니다. 신앙이란 뭐 하나님이 계신다! 그러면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믿음을 심어주면 돼요. 그분은 창조주다! 그분이 계시긴 계시지만 창조주는 아니야. 뭐 이러면 흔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다! 아니야, 예수님은 그냥 신화 속 인물이야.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아니야, 그는 그냥 반역죄로 죽은 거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야. 그분은 전능하신 신이다. 아니, 그렇게 전능하지 않아. 뭐 이렇게 반대 믿음을 심어줘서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인데 그 반대되는 생각과 믿음을 심어줘서 그 신앙을 흔들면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마귀의 속임 중 하나가요, 유에프오와 외계인, 외계 문명에 관한 거예요. 아니, <laughs> 웬 유에프오? 뭔가 생뚱맞은 것 같고, 아니, 난 전혀 그런 걸 믿지 않는데? 라고 할지 몰라도 믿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고요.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안 믿을지 모르지만 언젠가 이런 내용들을 유튜브든지 공중파에서든지 진지하게 접하게 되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마귀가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마지막 시대의 거대한 속임수거든요. 의외로 많은 증거들 때문에 보고 있으면 도저히 저걸 조작이라거나 거짓말이라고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일단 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아, 네. 미 국방부가 작년 십이월 이후 공개한 미확인 비행체, 즉 유에프오 영상은 총 세 개인데요.
예.
전투기 조종사들이 촬영한 겁니다.
그렇군요. 예.
가장 최근 공개된 영상은 이천십오 년 미 동부 해안에서 해군 에프 십팔 슈퍼호닛 전투기의 적외선 감시 장비에 찍힌 건데요. 화면 오른쪽에서 나타난 흰 점이 왼쪽 아래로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최고 시속 천구백십오 킬로미터인 전투기조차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속도인데요. 더 놀라운 건 이 미확인 비행체에서 화염도 추진체도 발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전투기 조종사들도 놀라서 감탄사를 연발하다가 도대체 저게 뭐지라고 말하는데요. 미 국방부가 작년 십이월 공개한 또 다른 영상은 이천사 년에 캘리포니아 연안에 있던 항공모함 니미츠호 탑재기들이 주변에 나타난 미확인 비행체를 찍은 겁니다.
이거 상당히 크게 찍혔군요.
아, 이 크기 자체가 좀 커 보이는데요.
예.
이 흰색 비행체는 우리가 흔히 유에프오 하면 떠올리는 타원형의 물체인데 크기는 상업용 비행기 정도라고 합니다.
예. 예.
두 대의 에프 십팔 전투기가 추격하는 동안 바다 위에 유유하게 떠 있다가 갑자기 엄청난 속도로 사라져버립니다. 특히 작년 말 미 국방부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이천이백만 달러를 들여 유에프오를 조사하는 비밀 조직을 운영했다고 인정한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비밀 조직에서 조사를 한 결론은 뭡니까? 지구상의 비행체가 아니라 외계 비행체가 맞다는 겁니까?
아, 최종적인 결론은 내리지 않았는데요.
예.
다만 이천구 년 미 국방부의 유에프오 조사 담당 책임자가 작성한 중간 보고서를 뉴욕타임스가 작년 십이월에 보도했는데요. 공상과학으로 여겨지던 것이 이제는 과학적 사실이 됐다. 미국은 이에 맞서 방어할 능력이 없다고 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미국 주류 과학계에선 출처를 모른다고 외계에서 왔다고 할 수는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예, 뭐 아직 논란이 많습니다만 언젠가는 우리가 직접 외계인을 만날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요? 예, 최현묵 기자 잘 들었습니다.
최근에는 드디어 미 국방부가 유에프오의 존재에 대해 입을 열었어요. 미 국방부가 미 해군이 촬영한 영상의 진위를 인정했다는 거예요. 미확인 비행물체라고 하지만 확실히 진짜로 존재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뭔가를 보고 이제는 스마트폰이 있으니 찍어서 유튜브 같은 데 올리고 있어요. 조작도 있고 착각도 있겠지만 너무 분명한 모양에 설명되지 않는 비행체와 그 비행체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는요, 오십일 구역이라고 하는 곳에 추락한 유에프오를 가지고 연구하는 기관도 있다고 해요. 그곳에서 근무한 사람이 증언한 다큐멘터리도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안 믿을래야 안 믿을 수 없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크리스천들도 심지어 목사들까지 외계 문명의 존재를 인정하려는 추세예요.
이번 영상은 학계에서 기독교의 입장을 대변하는 나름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알려진 그 서울대 천문학부의 우종학 교수의 입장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조금 놀랐어요.
일단 그 이제 외계인이 존재하느냐, 외계인이 존재하면 기독교 신앙에 위협이 되는 게 아니냐. 아, 성경에는 외계인을 창조했다는 얘기가 없는데 어떻게 이해되느냐. 뭐 이런 질문들을 아, 우리 청년들과 우리 크리스찬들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저도 그 묵규 따위도 썼지만 아, 중학교 때 외계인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가 고민이었고, 아, 우리 교회 성경 공부하다가 성경 공부 인도하시는 전도사님께 외계인이 존재하면 성경이 틀린 건가요? 이런 질문을 드린 적도 있어요. 아, 그런데 그 제가 볼 때는 이 외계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 과학이 발견하게 될 새로운, 아마 우리 인간들에게 충격을 줄 만한 다양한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만약에 정말 우리처럼 어떤 지적인 존재가 아, 외계 행성에서 발견이 된다면 아, 굉장히 큰 충격을 줄 겁니다. 근데 저는 그거 하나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예전에 우리 그 지구가 어, 우주의 중심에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천동설을 믿었던 거죠. 그런데 지동설이 나와가지고 지구가 막 움직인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충격에 빠졌었어요. 또 뉴턴이 등장해가지고 천사들이 그 해와 달과 별을 끌고 간다고 생각했는데 중력이라고 하는 어떤 그 자율적인 힘으로 보이는 어떤 그 인과관계로 밤하늘의 그 천상의 별들의 움직임을 설명했단 말이죠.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우, 뉴턴의 중력이론은 기독교에 위협적이다. 아, 반기독교적이다. 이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반응이 나온 그 이유들이 사실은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어떤 자연계의 모습과 굉장히 다른, 굉장히 이질적인 어떤 새로운 것들이 발견되고 나타나니까 우리가 충격을 받는 것이죠. 아, 제가 보기에는 이제 생물진화 이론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동안은 우리가 지구의 역사도 되게 짧았다고 생각했고, 생물들이 굉장히 그 순간적으로, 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창조되었다고 생각했었는데, 아, 생물과학이 발전되면서 보니까 아, 지구의 긴 역사 동안에 굉장히 많은 종들이 아, 탄생하고 멸종하고 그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 우리가 보는 굉장히 복잡한 어떤 그 진화 단계를 거쳤다라고 말하고 있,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그동안 그려왔던 그림과는 너무나 다르니까 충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외계인의 문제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그런 이제 외계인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또 충격이 될 거예요. 아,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어왔던 하나님이 뭐 이렇게 신이 없는 거고 성경이 틀린 거고 이런 거냐? 아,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가 과학이 발전하면서 우리가 계속 겪어왔던 다양한 충격과 비슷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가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것보다 한층 더 넓은 것이죠. 아, 가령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 같은 그 복음주의자로 잘 알려져 있죠. 전도 집회도 하시고 이분은 그 외계에 외계인들이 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는 그 글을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어떤 하나님의 창조 영역들을 발견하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을 찬양할 거리가 많아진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면에서는 이제 과학이 발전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사실들을 깨닫고 처음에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 인간의 생각 안에 가둬서 요, 요만큼이 하나님의 창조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이 틀을 깨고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좀 우리가 좀 믿고, 제발 좀 믿고, 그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이 거대한 시공간의 우주 안에 다양한 하나님의 섭리를 베푸셨을 것이다 라는 우리 생각을 좀 갖는다면, 제가 볼 때는 그 외계인의 발견, 심지어 외계 생명체의 발견뿐만 아니라 외계 그 지성인이 발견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 위협이 된다기보다는 충격은 되겠지만, 그러나 오히려 더 우리의 신앙을 풍성하게 해주는 그런 내용이 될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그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무슨 헛소리인가. 아니, 생각해보세요. 진짜 외계인들이 있다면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도 죽은 거예요? 분명 그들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 아닐 텐데, 그러면 결국 그들은 죄인이 아니고요. 예수님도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럼 나중에 천국에 가서도 그들과 함께 사는 건가요? 아버지가 갑자기 어느 날 알지도 못하는 아이 하나를 데려와서는 네 동생이다, 잘 지내, 뭐 이런 꼴이잖아요. 어머니 막 쓰러지고. 뭔가 아들을 죽일 만큼 날 사랑하신다는 말이 더 이상 믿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깨질 것 같아요. 이건 뭐 천동설, 지동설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신학적으로도 엄청난 혼란이고 신앙적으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안 믿어요. 이건 그냥 마귀의 속임수일 뿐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그 시절에도요, 이 유에프오를 봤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이 유에프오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다음 편에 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